안녕하세요. 공부하는 유선생의 유선생입니다. 음, 오늘 수업은 모성간호 수업인데요. 음, 처음 들은 수업이었어요. 근데 가장 이제 잘 알기도 하지만 또 잘 알면서도 잘 모르는 여성의 생식기와 임신에 관한 음, 내용이었거든요. 제가 못 그리는 그림이지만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하면 좀 더 복습이 잘 되고 잘 외워질 것 같아서 한번 그려봤습니다. 그러면 한번 복습해 볼게요. 모성간호 첫 번째는 여성의 생식기와 임신에 관한 내용이었어요. 어, 일단은 여기서 임신은 이제 영어로 하면은 pregnancy 해서 약자로 preg라고 병원에서는 얘기를 하고요. 이 임신에는 임신을 처음 경험한 초산모, 초산모는 primigravida라고 해서 이거를 줄여서 primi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한 번의 출산 경험이 있는 그 산모를 경산부라고 한대요. 경산부는 multigravida라고 해서 멀티라고 줄여서 약자로 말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경산부는 초산모에 비해서 산후통도 좀 더 심하고 그다음에 자궁 회복도 느리다고 해요. 그리고 저희가 일단은 뭐 배란, 수정 뭐 이런 것들 알아가기 전에 여성의 그 자궁에 대한 구조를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. 여기가 전체적으로 여자의 자궁이라고 한다면 가장자리는 그 나팔관이 되겠죠. 이 여기서 이 나팔관은 그 난소를 운반하는 운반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대요. 그래서 처음에 가장 자궁과 가까이 있는 부분은 간질부, 중간 부분은 협부, 맨 끝에 부분은 팽대부라고 하는데, 이 팽대부에서 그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이 되는 부분이에요.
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자궁이라고 하면은 맨 위에는 자궁 저부, 저부라고 하고 가운데는 자궁 체부, 그다음에 여기는 많이 들어보셨던 자궁 경부. 그리고 이 자궁 경부 안에는 자궁 경관이라는 곳이 있어서 이게 평상시에는 이렇게 꽉 그 연필심 정도 들어가는 크기로 꽉 닫혀 있다가 임신 시에는 부드러워지면서 이렇게 말랑말랑해진대요. 그래서 이러한 자궁 경관의 그 변화, 그 징조를 굿델 징후라고 한다는데 이거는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질, 그리고 여기는 요도와 그다음에 여기는 질부, 그다음에 여기는 아시다시피 항문이거든요. 음. 그래서 이 질은, 질의 기능이 뭐냐면 성교를 하는 곳이기도 하고 아기가 나오는 산도이기도 하고 월경을 배출하는 통로이기도 해요. 네, 이렇게 대충의 구조를 알고 넘어가실게요. 그다음에 생식세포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생식세포에는 가장 중요한 게 난자와 정자겠죠. 난자는 어, 난자의 특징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이게 난자는 그 난소, 여기 난소는 이제 자궁 옆에 아몬드 모양으로 된 조그만한 크기의 그 위치를 잡고 있는데, 여기에서 난소 속에 만들어져 있는 난원세포에서 시작이 된대요. 그리고 어, 점점 자란 성숙된 난자는, 이게 중요한 건데, 인체 구성세포 중에 가장 크대요. 네. 성숙된 난자는 인체 구성세포 중 가장 크다. 이게 제일 중요한 특징이고요. 그 다음에 좌우의 난소에서 매달 한 개씩 그 교대로 만들어지고요. 그래서 가임기 여성은 전체 그 기준으로 볼 때 가임기 동안 평생 삼백에서 사백 개의 난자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그 배란이 되는 시기는 월경 전 십이에서 십육 일 사이. 그, 그리고 이 난소, 난자의 수명은 정자보다는 굉장히 짧아서 난자의 수명은 십이에서 이십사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 시간 안에 정자를 만나야 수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정자 한번 알아볼게요. 정자의 특징. 정자는 이제 고환에서 만들어지는데 고환에는 정세관과 간세포라는 게 있대요. 이 정세관에서 정자가 만들어지고 간세포에서는 남성 호르몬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그다음 그래서 이 정세관에 그 고환에 있는 정세관에서 정자가 발달이 되는데 이 정자가 생성되는 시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길더라고요. 칠십오 일이 걸린다고 해요. 그래서 그리고 여자와 달리 남자는 사춘기에서 노년기까지 정자가 쭉 계속 생성이 된대요. 선생님 말씀으로는 어, 그래서 옛말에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남자는 가능하다고 했던 게 여기서 나온 말인 것 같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남자의 그 정자는 그 체온보다 이 도씨 낮은 온도에서 어, 잘 살아나갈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체온을 낮춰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남자 결정적으로 난자가 아닌 정자가 그 성결정권을 갖고 있어요. 이거는 정자의 성염, 염, 염색체가 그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여자가 아닌 남자에 의해서 성결정권이 네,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정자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꼬리가 긴 올챙이 모양이죠.
이 정자에는 한 번에 처음에 이제 사정을 하면 이억에서 삼억 마리 전, 정도가 방출이 된다고 해요. 근데 여기서 그 보통은 이억에서 삼억 마리가 정상인데 일 씨씨당 뭐 티스푼 정도 그렇게 담았을 때 육천만 마리 이하면 이것은 불임이라고 판정을 한대요. 음, 이게 기준이 육천만 마리라는 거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자궁 내에서는 삼 일의 수명을 지니고 있다는 거, 삼 일의 수명, 이것도 숫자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정자와 난자의 차이를 알아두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정자가 아까 생성되는 게 정세관인데 그 정세관은 어디에서 오냐면 이게 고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정자가 생성되는 곳은 고환이지만 정자가 성숙되는 곳은 부고환이라고 합니다. 이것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배란과 월경 요약해 볼게요. 글씨가 점점 산으로 가네요. 아, 한 개의 난자가 이렇게 배출이 되는 거, 이것을 배란이라고 하는데요. 이 배란의 시기는 이제 알고 계시다시피 월경전 십이에서 십육 일. 이게 굉장히 이제 그 여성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할 상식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음, 좀 다시 한번 상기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때는 배란 시기의 질 분비물은 유심히 안 보셔서 잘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점성도, 점성도라고 약간 끈적임이 확인이 된대요. 근데 이 배란 당시의 점성도가 어느 정도냐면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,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거리는 그 점성도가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고, 이때 그 질 분비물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마치 양치식물과 같다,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그러고 이때는 배란 주기가 되면 온도가 기초체온이 점점 점점 상승을 하게 된대요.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게 아니고 서서하게. 그래서 기초체온을 이 시기에 재보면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 도씨 정도가 점점 상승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배란 시 알아두셔야 될 거는 그 여성의 몸에 이제 임신을 하게 되면 나오는 호르몬이 있어요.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인데, 프로게스테론은 황체 호르몬이라고도 하고요. 에스트로겐은 난포 호르몬이라고 한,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여성이 배, 임신을 하게 되면 이 두 호르몬이 작용이 되는데, 이 프로게스테론의 역할은 배란이 돼버리면 이제 그 배란 딱 수정된 후에 다른 배란이 또 되면 안 되잖아요. 수정체로 이제 만들어지려고 하니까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배란의 배란을 억제시키고요. 그 다음에 자궁 수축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하고, 그래서 에스테, 에스케스테론이 늘어나게 되고, 그 다음에 에스트로겐이 증가가 된대요. 이 에스트로겐의 역할은 자궁 내막 증식. 자궁이 이제 수정체가 돼서 임신이 되려면 자궁이 점점 점점 두꺼워지면서 커져야 되니까 자궁 내막의 증식이 필요해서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늘어난다고 합니다. 음, 그 다음 이거는 이제 배란에 관한 설명이었고요. 월경에 관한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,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배란이 돼야 되는데 <laughs> 근데 이게 월경이 왜 일어나는지, 이거는 배란 이 주일경에, 배란되고 나서 한 이 주일경에 이렇게 늘어나서 임신이 수정이 되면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이제 늘어나야 되는데 그게 수정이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다시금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그 호르몬이 감소가 됩니다.
그래서 감소가 되면서 자궁 내막이 파괴가 되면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월경이 된, 되는 거라고 하고요. 이게 배란 이 주일경 십사 일쯤에 나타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. 이때는 올랐던 체온이 다시 좀 내려가고, 그 다음에 이 월경의 주기는 아시다시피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이십오에서 삼십오 일, 그 다음에 삼에서 칠 일 정도 지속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음, 이게 그 수유부에 관한 설명이 나오는데, 출산 후에 그 수유하시는 분들은 프로락틴이 상승이 된대요. 이 프로락틴, 뭔가 이런 호르몬 종류나 이런 그 잘 못 들어봤던 단어들이 나오면 꼭 외워둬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네, 프로락틴의 상승으로 생리 배란이 늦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출산 후에 수유부들은 이렇게 젖을 먹이는 과정에서 프로락틴이 상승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다음 생리나 배란일이 늘어, 늦어지고요. 이거는 한 오, 육 개월 후에는 정상적으로 돌아온다고 해요. 근데 그에 반해서 비수유부는 출산 후 오, 육 주 후에 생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이거는 그리고 그 다음에 배란 월경 했으니까 어떻게 수정되고 착상되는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팔관에 그 이렇게 자궁의 단면 한쪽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세 군데로 나눴잖아요. 간질부, 협부, 팽대부. 근데 요 팽대부에서 나팔관의 수정이 일어난다고 공부했었죠. 그래서 이 팽대부에서 그 수정이 이루어지는 거 알고 계셔야 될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수정 후에 그 수정란은 자궁까지 안전하게 도달하는데 칠 일이 걸린다고 해요. 착상하는, 안전하게 착상하는 데까지. 그래서 이 수정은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결합하는 것. 결합하는 현상, 수정이고요. 그래서 이 수정이 이루어지는 것은 나팔관의 팽대부고요. 그 다음에 난자가 그 수정체가 이루어져서 수정체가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그냥 정자를 만나지 않은 난자여도 자궁까지 도달하는 데는 칠 일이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수정 후에는 정자가 그 난자를 만나서 딱 그 난자 속으로 딱 들어간 다음에는 더 이상 다른 정자가 들어오지 못하게 난황막을 만들어서 이렇게 감싸 버린대요. 그래서 그 수정체가 더 견고하게 되는 거고, 결정적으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자의 그 엑스와이 성염색체로 인해서 성별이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. 근데 그 성별은 음, 다시 그 임신 칠 주차에 따라서 임신 칠 주차가 되면은 성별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분화를 한다고 해요. 그 전까지는 그냥 하나의 수정체로 계속 분화가 되다가 그 칠 주차가 되어야 그 결, 결과적으로 다 성별에 따라서 분화가 된다고 합니다. 오늘 배운 거는 이렇게 수정과 착상까지 해서 뭐 난자, 정자, 수정, 착산 뭐 여러 가지 배웠었는데 다 아시는 내용 같지만 이 그림 구조 다시 한번 상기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난자는 인체 그 구성 세포 중 가장 큰 세포라는 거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고환의 정사, 정세관에서 정자가 생성되고 간세포에서는 남성 호르몬이 생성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일 씨씨당 육천만 마리 이하면 불임이라는 거, 자궁 내에서 삼 일을 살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뭐 점성도, 이것도 중요하다고 하셨거든요. 배란 시 질 분비물의 점성도가 십이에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는 거, 기초 체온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, 음, 그리고 수유부는 프로락틴의 상승으로 생리와 배란이 늦어진다는 거. 이 정도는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셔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럼 오늘 복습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